그리고 오늘은 여러분 좀 오늘 그 이침 시겠으니까요. 여러분 좀 오늘은 좀 이분들 좀 노래를 좀 시켜볼게요. 괜찮죠? 네, 이분들 몸 풀고 계십시오. 딱, 자, 5분만 이 노래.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다른 꽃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생긴 밤이여, 뜨거운 이름 가슴에 두고 왜 한숨이 나는 걸까? 아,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그대 나의 사랑아. 여자나 남자나 마찬가지예요. 자, 선생님 앞에다가 080에 대놨어요. 080? 공기 80을 넣어놔요. 공기로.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바람, 바람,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그 찻집. 뒤로 바이브레이션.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 그 찻집 마른 거리 창가에 앉아. 창가에 살짝 살짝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밑에서 쫙 아주 아주 단단하게 올라와서 그냥, 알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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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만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 그 찻집 마른 거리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새길 밤이면 뜨거운 가슴에 왜 한숨이 나는 걸까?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그게 나의 사랑이야. 조용필이보다 10배는 낫다고 생각하시면.